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 저녁 늦게까지 꺼지지 않는 불빛들. 이렇게 아파트가 많은데 왜 과연 내 집은 없는 걸까요? 지금이라도 내집마련 늦지 않은 걸까요? 그럼 서울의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은 얼마나 하는 것일까요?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현재 케이비국민은행 자료에 따르면 강남권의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구억 구천팔백칠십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은 팔억 이천이백칠십팔만 원입니다. 강북권은 육억 이천이백오십팔만 원이에요. 그러면 가격이 가장 낮은 강북권의 육억 이천이백오십팔만 원의 아파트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평균 육억 원이라고 했을 때 과연 우리는 육억이라고 하는 돈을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모을 수 있을까요? 육억을 모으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원씩 적금 십이 개월 천이백만 원, 백만 원씩 적금 오십 년을 넣어야 육억 원. 뭐 오십 년?
영상 잘 보셨나요? 서울의 아파트를 한 채 구입하는데 육억 원이라고 하는 큰 돈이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포기하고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포기하실 건가요? 그럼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한 방법은 과연 없는 것일까요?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는 주택을 구입하는 방법을 내가 잘 이해하고 잘 선택해야 합니다. 주택을 구입하는 데는 매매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일반적인 거래, 즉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부동산을 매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내가 원하는 부동산을 빠른 시간 안에, 단시간 안에 결정을 하고 그 주택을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매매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계약을 할 때 십 퍼센트의 계약금을 걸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난 후에 잔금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일반 매매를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했을 경우에는 많은 돈이 단기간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한 달 안에, 즉 한 달 정도의 시간 안에 그 돈이 필요하다는 거죠. 즉 레버리지를 이용한다고 해도 많은 돈이 단기간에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다수의 자금이 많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것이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파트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주택을 구입하는 겁니다. 이 아파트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의 장점은 무엇이냐면, 내가 원하는 아파트 청약 신청을 하게 돼서 당첨이 되게 된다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통상적으로 약 십 퍼센트 정도의 계약금을 지불하게 됩니다. 일반 매매와 똑같습니다. 십 퍼센트의 계약금 정도를 지불하게 돼요. 계약금을 납부하고 나서 육십 퍼센트의 중도금 대출을 실행하고 잔금을 치르게 되는 시기는 공사가 완공되는 이 년 육 개월에서 삼 년 정도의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일반 매매는 한 달이라고 하는 시간에 목돈이 필요하지만 잔금을 치르기 위해서 아파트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주택을 구입하게 된다면 계약을 하고 나서 삼 년 정도의 시간, 즉 완공되는 시점까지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에 내가 잔금을 모을 수 있는 기간을 내가 확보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한다면은 일반 매매보다 오랜 시간이 걸려서 내 집 마련을 할 수는 있지만은 어느 정도 계획된 인프라가 갖추어진 도시에 내가 원하는 주택을 매입하는 데 있어서 시간적으로 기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는 이 매매와 청약이라고 하는 그 두 가지 절차 중에 나한테 맞는 절차를 선택하시는 것이 맞고, 자금이 많지 않은 가장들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시간적인 기간을 미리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이 청약을 통해서 아파트에 당첨되기 위해서는 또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공부하고 그에 합당한 자격 조건들을 갖추어야지 가능하겠죠. 매매와 청약이라고 하는 주택을 구입하는 절차를 내가 선택했다고 치면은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육억 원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육억 원이 되지 않는다면 무조건 육억의 아파트를 선택할 것이 아니라 내 환경에 맞는 내 주거 여건 또는 내 자금 상황, 그리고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맞는 것들을 선택해서 그 조건에 맞는 주택을 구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내가 가진 것은 얼마 되지 않는데 나보다 훨씬 더 높은 이상을 보면서 쫓아간다는 거죠. 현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내가 살 수 있는 주택이 어떤 지역의 주택이고 그리고 얼마 정도의 가격인지를 명확하게 내 처지를 분석해서 나한테 맞는 주택을 내 집 마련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누구나 다 원하는 좋은 아파트, 좋은 편의시설이 갖춰진, 인프라가 모두 이루어진 학군이 좋은 곳만을 보고 있다는 거죠. 내가 가려고 하는 이상의 주택은 높고 내가 가지고 있는 현재의 상황의 돈은 많지 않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포기하거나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한테 맞는 금액의 아파트 어느 정도가 될까요? 이거는 개개인차마다 틀리겠지만 제가 보는 기준은 뭐냐면 나의 연봉, 즉 내 연봉이 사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내 연봉의 열 배 정도의 수준 아파트, 주택을 구입하시는 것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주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준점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기준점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파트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내 연봉의 열 배 정도가 되는 주택을 선별했다고 치면 과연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내가 원하는 아파트 청약이 바로 나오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은 두 가지로 함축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아파트 청약에 당첨됐다고 하더라도 십 퍼센트의 계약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십 퍼센트의 종잣돈, 계약금을 현금으로 확보해 놓아야 합니다. 만약에 나의 연봉이 사천만 원이라면 사억 원대의 아파트를 계약하기 위해서 즉 사천만 원의 현금을 보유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시중에 지금 현재 사천만 원의 돈이 없다면 내 소비 지출을 통제해야 합니다. 내 소비 지출을 철저하게 통제해서 지출을 줄이고 계약금을 만들 수 있게끔 내 집 마련 플랜을 지금부터 짜야 됩니다. 그 사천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삼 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내 생활 수준을 고려해서 그 계약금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을 정확히 명시를 하고 그 시간까지 지출을 통제하고 소비를 통제해서 계약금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계약금을 만드는 그 시간과 과정 속에서 내가 원하는 지역의 주택을 구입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공부를 병행해야 됩니다. 부동산 공부와 그리고 발품을 팔아서 내가 원하는 지역, 나한테 맞는 금액의 주택이 어디에 있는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사억 원, 삼억 원짜리 아파트가 있느냐라고 반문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서울권에서는 힘들 수도 있지만 최근 수도권에 실외로 분양한 아파트 같은 경우에 스물네 평형의 아파트가 삼억 삼천만 원에 분양한 아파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내 가족이 네 명이고 다섯 명이니까 스물네 평은 너무 작다, 서른네 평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네 명의 구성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스물네 평형이 아닌 열일곱 평에서 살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상황입니다. 나의 상황. 지금 현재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의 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나의 연봉은 지금 현재 얼마나 되는가, 나의 소득 수준은 얼마나 되는가, 그에 따라서 나에게 맞는 주택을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주택에 입주를 하고 살아가면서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면서 다음 주택지로 옮겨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주거지로 점점 한 발 한 발씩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십억이다, 이십억이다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나는 내 집 마련을 할 수 없구나 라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절대 그러실 필요가 없이 나한테 맞는 상황의 주택을 선별하셔서 계약금을 만들고, 계약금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부동산에 대한 공부를 하고, 나의 자금이 많지 않다면 아파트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시간을 어느 정도 확보한 후에 계약을 하고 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을 내가 소비 지출을 통제하면서 돈을 모은 다음에 나중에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나의 집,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내 집 마련에 대해서 막연하고 두려웠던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단계적으로 내가 들어가야 될 주택을 선별하시고 매매로 구입을 할 것인지, 나의 자금 여력이 얼마 되지 않으면 아파트 청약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시간적인 기간을 확보하고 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에 내가 종잣돈을 더 모아서 나중에 레버리지까지 활용을 해서 주택을 구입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지금부터라도 부동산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나한테 맞는 주거지를 선별하셔서 그곳으로 한 발 한 발 다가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앞으로 제 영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올릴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 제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